오늘 운동은 벤치프레스, 데드리프트, 그리고 중량 풀업을 했습니다. 어, 벤치프레스 같은 경우에 오늘 백육십으로 세 개씩 쌓았는데 오늘은 평소보다 조금 더 무거웠던 느낌이 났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약간 unrack하고 나서 등이 자, 등을 잡는 감이 오늘은 좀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백십까지 가져가서 살짝 쉬어가는 느낌을 가져봤습니다. 자, 오늘은 어, 약물에 대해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테로이드. 어, 제가 운동도 이렇게 하고 주변을 돌이켜 보면서 어, 이런 약물을 어, 맞게 우리들이 부추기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약간 티비를 보더라도 어, 약물을 맞지 않은 내추럴한 분들은 티비에 이제 캐릭터가 좀 부족하고 신기하지 않아서 오히려 티비나 이런 데서도 찾지도 않고, 그리고 저도 약간 아놀드 클래식 데드리프트 하는 거 이런 걸 보게 되면은 어, 거의 여성부였는데 신기해서 보게 됩니다. 일반부는 뭐 어쩌다 한번 보게 되고 그런 것도 신기해서 보게 되고, 그래서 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다른 보통 사람들도 그렇고 다들 우리가 어, 약물을 싫어하고 약물을 하면 안 된다는 걸 알지만 약물 맞은 사람들을 더 옹, 어, 좀 뭔가 신기하게 생각하고 재밌게 생각을 해서 어, 그래서 더더욱 많은 사람들이 약물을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약간 이게 어쩔 수 없으면서도 좀 이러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뭐 웬만한 사람들, 어, 제가 아놀드 클래식 그걸 보고 나서 느낀 게 여성부를 보는데 여성 같은 분이 거의 없었습니다. 누가 봐도 남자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나왔는데, 아, 여성분도 저 정, 어, 여성부도 저 정도로 맞는데 남성분은 진짜 얼마나 약물을 많이 할까 이런 생각도 들고, 근데 또 웃긴 거는 우리들이 그런 분들이 많이 든다는 걸 보고 또 아, 신기하다 대단하다 하고 어, 나도 저렇게 훈련해야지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또 그걸 따라갑니다. 그래서 이런 것 또한 저는 좋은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너무 자극적인 거, 너무 신기한 거, 너무 큰 거 이런 것만 추구하기보다는 약간 정적으로 어, 내, 어, 나를 돌이켜보고 어, 어제의 나, 나보다 좀 더 강한 걸 추구하려고 하고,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좀 더, 어, 바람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어, 굉장히 약물을 오픈해서 어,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약물 오픈하는 것 또한 뭐 나쁜 좋은 거지만 숨기고 하는 것보다, 근데 어떻게 보면은 약물을 오픈하고 또 이렇게 자기는 남들한테 하지 말라고 하지만 결국에는 자기가 그걸 통해서 더 유명해지고 이런 것들을 보고 나서 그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다른 사람들에게 약물을 유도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냥 어, 저는 이렇게 쓰지만 여러분들은 절대 하지 마세요라는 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 모순인 것 같습니다. 어린 친구들이라던가 젊으신 분들, 그리고 그 사람의 팬들은 아마 그 모습을 보고 따라 맞는 사람들이 꽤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들은 제 채널 구독자분들은 약물 절대 하지 마시고 너무 자극적인 걸 추구하기보다 어, 지-, 어제의 나보다 더 강해지는데 목적을, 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 가슴 잘 움직이시는 그 피트니스 인플루언서 그분이 서른 살의 나이에 일찍 돌아가신 걸 보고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다들 건강하게, 어, 평생 같이 운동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함께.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